주님의 손길 부르고 통성기도. 주님의 손길 생명빛 되네 눈먼 자 광명 찾았네. 아멘. 놀라운 손길 날 위로하네 빛으로 인도해. 할렐루야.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은혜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그 놀라운 주 손길, 오 주 은혜로운 주 손길, 할렐루야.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말씀 능력이 되네 믿는 자 치료받았네. 아멘. 놀라운 말씀 날 치료하네 빛으로 인도해. 할렐루야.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아멘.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할렐루야. 오 주 그 놀라운 주 말씀, 주 말씀, 오 주 은혜로운 주 말씀, 주 말씀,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놀라운 은혜, 놀라운 찬양, 놀라운 기적 우리 모두 체험합시다. 할렐루야. 주님의 보혈 속죄가 되네 갇힌 자 해방되었네. 해방. 놀라운 보혈 날 구원하네 빛으로 인도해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할렐루야. 오 주, 그 놀라운 주보혈, 주보혈, 오 주, 은혜로운 주보혈, 주보혈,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여 삼창과 통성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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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손길, 놀라운 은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날이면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한 대로 아버지여 넘치는 은혜, 놀라운 은혜 부어내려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바라고 희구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 내려 주시옵소서. 가정과 직장과 일터에 함께 해주시고 우리 개인 영혼 영혼마다 머리에 친히 안수하여 주시사 악한 마귀신, 사탄 마귀신, 질병 마귀신, 교통사고 유독이신, 세상의 모든 종북 주사파 이념 세력들 다 멸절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떠나갈지어다. 사라질지어다. 모든 질병 마귀신 떠나갈지어다. 악한 마귀신 떠나갈지어다. 사탄 마귀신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영혼 중에 있는 더럽고 추한 모든 악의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악은 떠나가고 선만이 우리 육체에 내재하여 하나님의 뜻으로 모든 도를 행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은 너무나도 험난스럽습니다. 아버지, 자유대한민국이 무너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종북 주사파 종북 세력으로 인하여 간첩 스파이들로 인하여 아버지 전국에 있는 산이 유명산과 절이 불에 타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주여, 그 불지른 방화범들을 잡아서 아버지 구속하여 주시옵소서. 뉴스에는 산불이 일어난 진행상황만 알려주고 방화범들, 전국의 산불을 일으킨 방화범들은 아버지 한마디 뉴스도 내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방화범 잡았다는 소식은 하나도 없습니다. 산불 더 타는 것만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 안타까운 현실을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다 아실 줄 믿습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미자립교회가 팔, 구십 퍼센트 미자립교회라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러나 아버지여 이중 직업을 가지고 아버지여 교회를 섬기고 있는 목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셔서 자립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해 주시고 교회 주일학교가 무너지고 있다고 합니다. 교회 성도들이 떠나고 있다고 합니다. 주여 이 나라 대한민국이 기독교 일꾼으로 세워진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영원한 것처럼 이 대한민국의 기독교와 예전에 평양의 아버지여 부흥 불길처럼 이 땅에도 부흥 불길이 일어나 아버지 하나님여 부흥 발전되는 교회가 날로 날로 성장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길 간절히 바라보랍나이다. 오로지 하나님의 뜻과 복음대로 행하기를 원하오니 주님이여 날이면 날마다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각 개인 개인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를 부어주시사 은사대로 다 도구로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주여 할렐루야 비전선교 인천 실만호물가게 비전시네마 유통 국제장애 문화회 인천서구협회 서울 비전교통 신앙신앙심리상담센터 극동비전 공인중개사 모든 기관기관이 있습니다. 또한 대한소비자 이에스엠 대한소비자 평가단 또한 아이템뱅크, 릴렉스메이션, 한려수산, 다도, 가야 활성탄소 여러 협력회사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 회사들도 아버지여 성장 발전할 수 있도록 주여 지켜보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각 개인 개인마다 가정과 직장과 일터에 함께 해주시옵소서. 부모 형제 자매 자손에게까지 아버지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된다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든 것이 헛된 수고라고 했습니다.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사회, 이 나라 이 민족 모든 것은 하나님이 지켜보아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만 다 주시고 하나님 영원을 살게 도와주시고
영안에 영원토록 찬양해.
말씀을
어저 그 놀라운 주 말씀 어저 은혜로운 주 말씀 놀라운 은혜 나의 영혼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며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보혈 속죄가 되는 갇힌 자 해방되었네. 놀라운 보혈 날 구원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버지 십일조를 시작하고 아버지 살아계신 주님 예수로 시작이 되면
오 주 그 놀라운 주 보혈, 오 주 은혜로운 주 보혈 주 보혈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오늘 시간에 성령의 불로 불로 역사하여 주셔서 놀라운 은혜, 놀라운 은사, 아버지 또한 놀라운 기쁨, 모든 것을 가지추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주여, 우리 영혼 중에 성령의 불로 불로 역사하여 주시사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마디 골수에까지 모세혈관 말초신경 피부에까지 모든 악한 마귀신 사탄 마귀신 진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하여 부르실 때마다 놀라운 은혜와 역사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악한 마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사탄 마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종북 주사파는 떠나갈지어다.
아멘.
멸절될지어다. 대한민국을 살아날지어다. 대한민국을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가정과 직장과 일터 위에 함께 해주시고 부모 형제 자매 자손에게까지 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고 할렐루야 비전선교회 인천 출발함께 각 귀한 기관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기억하여서 생육하고 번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바라고 희구한 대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말씀 감사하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나라 임하옵시고 뜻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여 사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우리 죄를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영원히 있사.
아멘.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영광 돌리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은혜 받았습니다. 할렐루야.